튜브가 많아. 옆구리 살.
옆구리 살?
네.
여기는 살을 얘기하고.
네.
어.
이게 뭐지? arm drag을 좋아하는데 겨드랑이를 잡았는데 튜브가 많아서 튜브 잡고 끼고 더 좋아하는 튜브 튜브 옆구리 살.
어. 어딜 잡았다고? 어, 옆구리 살을. 어.
그런 거는 뭐,
영혼에게는
뭐 상관없네.
예.
상관없지.
반칙 아니야.
어, 환상.
그 다음 이제 close guard에서 많이 나오죠. 자, 자, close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데 요거는 정말로 시합, 그러니까 어느 정도 레벨 되면은 잘 안, 그, 잘 통하진 않는데 보통 이제 화이트 벨트들 이제 얼마 시작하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은 보통 여기서 팔꿈치로 이거 누르, 이렇게 누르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어.
예. 근데 좀 레벨이 있으면 당하진 않아요. 왜냐면 벌써 가면은 그립으로 뜯어내서 뜯거나 당겨서 하는데 경험이 없는 친구들은 조금 대, 대고 있단 말이에요.
뜯거나 아니면 땡기거나. 어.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스파링 하는 그 같은 체육관 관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승질 나죠.
아, 어. 근데 이걸 이제 기술 수업하실 때 이거 알려주죠, 그래도.
저는 안 해주고.
저는 알려줘요. 알려주지만 체육관 사람들한테 웬만하면 쓰지 마라. 시합할 때는 써도 된다, 이렇게 얘기해줘.
저는 가르쳐준 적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비매너인 거야?
아, 진짜? 이게 가드 브레이크라 그래가지고 close guard의 파괴법인데 이게 여러 가지가 있지.
아 그러니까 근데 이건 기본으로 많이 쓰는데.
근데 근데 기본이지. 기본인데 왜 이거를 설명 안 해줘?
근데 저는 안 해요. 왜냐면은 아, 그러니까 다른 게 많고 굳이 이걸 막 이렇게 눌러갖고 막 이런 이제 점점 이제 발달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 이렇게 찍는 사람도 있고 막 나온다.
다른 게 많으니까. 어. 어. 아!
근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밑에 사람이 기분이 나빠지기 때문에 점점 험악한 상황이 나오죠. 같은 스파링을 하더라도.
응.
그래서 스파링 때는 최대한 다른 뭐 빠져나올 수 있는 기술들로 할 수, 할 수 있는 게 훨씬 많으니까.
어, 그렇지. 어. 아니 근데 신체적으로 우리 박강철 관장님도 이게 좀 품이 있으니까 살짝만 해도 돼. 근데 우리처럼 품이 없는 사람들은 아, 그래 잡아봐. 품이 없는 사람들은 못 나와. 이거 해도 나오기 힘들어요. 품이 없어갖고. 그러니까 좀 약간 무게가 나간 사람들은 더 유리한 거지, 주짓수 할 때. 엠엠에이에서 써도 돼. 엠엠에이에서 당연히 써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엠엠에이에서?
응.
안 써.
그, 어? 왜?
이게 더 때리는데.
그렇지.
네.
자, 상대가 자, 가드를 프레임을 세웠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막아요. 어. 그럼 어차피 여기서 지금 상체가 못 붙으니까 가드 패스가 힘들어.
응.
그럼 이제 머리 박아서 턱으로 이렇게 밀잖아, 이렇게.
아, 아, 아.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방향이 틀어지고 이렇게 하면은 다리를 빼면 되는데 굳이 끝까지 그냥 막 턱을 막 이, 이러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응. 아! 어. 어. 아! 어. 초크 걸려.
음, 가끔 있어서 이것도 좀 비매너가 아닌가. 물론 반칙은 아닙니다.
그렇지.
일단은 사이드나 노스 사우스 이동할 때 상대방이 숨을 좀 봉쇄시키는 거야. 몰래. 근데 저는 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시합 때는 좀 많이 썼음, 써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뭐냐면은 굳이 막 이렇게 있다가 상대방의 코하고 숨이 이 쉬어야 되는데 자꾸 일부러 모른 척 하면서 이렇게 뭐 얼굴 같은 데를 비벼서 숨 못 쉬게. 어, 이렇게. 그 다음에 도복 같은 거 딱 숨겨놨으면 이렇게 잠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숨 못 쉬게 이렇게 만드는 건 또 반칙이 아니잖아. 근데 가끔 나도 스파링 할 때 숨 못 쉬게 괴롭힐 때 이렇게 좀 쓰긴 하거든. 그런데 시합 때는 이런 거 좀 효과적으로 이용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 여기 뭐 이것도 페널티도 아니고 실격도 아니니까. 근데 손으로 이렇게 코를 누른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실격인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숨 못 쉬게 어, 눌러놓는 거야. 비트면. 그리고 노스 사우스 잡을 때도 괜히 막 얼굴에다 괜히 아프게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여기 골반 뼈 있죠. 골반 뼈로 그냥 옆에 여기 콧대를 그냥 계속 눌러버린다거나 아주 잔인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는 뭐 페널티도 아니지.
어,
깨우는 거 어때요? 허벅지?
게임 룰이 안 되죠?
허벅지 깨무는 거?
허벅지 좀 이따가 얘기하자.
네. <laughs> 자,
뭐 살짝 살짝 미는 플레이는 좀 괜찮아. 오면 뭐 예를 들어서 아, <laughs> 알았어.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치면 엠엠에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막 갑자기 막 다가오려고 막 할 때 막 이렇게 골반 같은 거 밀 때도 괜히 이렇게 밀면 살짝 밀면 되는데 어, 막 이렇게 차는 사람도 있어.
빵 차는 사람도 있죠.
진짜로.
그러면 이제 빈정 하나죠.
그죠? 근데 이건 페널티야 뭐야?
페널티는 아니죠.
페널티는 아니에요. 그 대부분 막 격하게 하다 보면 막 얻어맞기도 하고 그러는데 꼭 그렇게 매너 없게 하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시합장 같은 데 보면은 막 코피도 잘 터지고 막 눈도 많이 다치고 격하게 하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페널티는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상황은 이제 팔꿈치 엘보 스타일. 엘보도 이제 아까처럼 무릎이랑 이제 똑같다 보니까 누워 계서 포지션 누를 때라든가 아니면 기술 걸 때 많이 팔꿈치로 눌러버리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제 경량급이라서 이런 거 안 쓰면 좀 힘들어요. Close 잡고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 knee on belly를 knee, knee on the belly가 아니라 elbow on belly가 belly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잡아 눌러도 어 이런 식으로 잡아 누른다거나 아니면은 옆에 사이드에서 이동할 때 이렇게 포지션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굳이 힘들게 하려고 팔꿈치로 눌러가면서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눌러 완전 아프게 고통을 준다거나 아니면 knee slide 들어갈 때에도 음, 어, 잡아서 밀어놓은 다음에 엘보가 여기, 여기 뭐야, 가슴이 이거 뭐지?
명치.
명치, 명치 쪽을 누르면서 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지. 이런 식으로 쭉 나가서 가드 패스 해봐 하고 나서 계속 또 눌러. <laughs> 이런 식으로. 어, 그 이거는 또 비매너. 그지만 또 이거는 페널티가 아니라는 거야. 이런 것들 때문에 같이 스파링을 하다가 빈정상에 체육관 안 나온 사람이 있어.
어, 안 나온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어, 와, 저 새끼 막.
근데 그렇게 해서 안 나오면은 여러분들 좋은 파트너를 잃는 거니까 최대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줄여서.
그렇지. 또 뭐 많아요. 팔꿈치를 쓸 수 있는 것들이. 음. 뭐 여기 막 압박식으로 막 누를 수도 있는데 굳이 이제 다리 통과할 때도 막 포지션 몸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쓸 수가 있으니까 팔꿈치가 많이 들어가죠. 근데 이제 뭐 제가 또 팔꿈치를 많이 쓸 때 또 어떤 거냐면은 <clears throat> 잠깐만, 여기 close guard에서 일로 와보세요. 아니 아니 좀 <laughs> 자, clo 이제 내가 많이 쓰는 게 single under control pass를 한단 말이야. 어, 다리 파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패스를 어, 어, 이거 제일 기본적인 요 패스를 하잖아요. 근데 요럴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보 컨트롤을 한단 말이에요. 자, 들어봐. 그러면 엘보 컨트롤로 밀어서 요렇게 가서 쭉 엉덩이가 빠진 다음에 어, 다시 knee guard 정도가 돼야 되는데 너무 무겁거나 미리 예측하고 있는 사람들이, 선수들이 잘하는 애들은 엘보 컨트롤이 안 먹혀요. 쫙 누르고서 알고 있어. 근데 이제 그때 저는 일단 이제 팔꿈치를 쓰지. 여기서 누르면서 아까처럼 이거 팔꿈치로 여기 여기를 찍어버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프게. 어, 그러면 다 비켜지는 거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있다는 거야.
이거 좋은 기술인데?
좋은 기술이지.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 체육관 사람들하고 할 때 약간 이제 그 비매너식이 된 거지. 이걸 아프게 했으니까. 어찌됐든 주짓수는 상대방을 아프게 하면 비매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죠? 어, 그래서 팔꿈치를 엘보로 해가지고 상대방에게 고통을 준다는 거는 그래도 조금 비매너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죠.